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개띠분들의 그 하반기 운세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갑술생, 임술생, 그리고 경술생, 또 무술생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개띠분들이 이 하반기 운세가 대체적으로 기운이 좋습니다. 첫째로 이 천구백구십사 년 갑술생분들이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는 법이고 길이 열리는 형국이에요. 나를 원하고 또 내가 원하는 곳에 문이 활짝 열리는 그런 형국에 있거든요. 교우관계라든지 아니면 지인, 그 주변 인물들을 한번 잘 살펴보셔야 할 것 같아요. 어느 곳에서 나의 귀인이 나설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한테, 모든 이들한테 친절, 기본적인 내 성향을 잘 나타낼 수 있는 그런 표현을 갖고 어느 분을 만나도 기대하고 이렇게 보시면 좋은 길이 열리지 않을까 싶어요. 어떤 기운이 있냐? 우리가 그 양자택일이라고 인간한테는 꼭 흑과 백이 있고, 어, 오름과 그름이 있, 있듯이 양갈래 길이 한 곳으로 이렇게 합해지는 그런 기운이 들어있거든요. 그러면 헷갈리지 않잖아. 혼란스럽지 않잖아. 그러니까 좋은 일이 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갑술생분들이 뜻하고 원하는 것이 이 하반기에 이루어지지 않을까 아, 합니다. 이 두 번째로 천구백팔십이 년 그 임술생분들은요, 서로 나를 돕겠다고 도와주겠다고 아주 난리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우성친다 그러잖아. 왁자지껄 왁자지껄 왁자지껄. 그 정도로 근력이, 기운이, 기백이 세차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운수고 재수거든요. 동업자나 아니면 협력자나 동반자, 어, 결혼, 뭐 그러니까 혼사, 사업 모두 다 운수 대길하다. 협동자가 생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무조건 아, 이게 내 건가 저게 내 건가 그냥 무조건 한번 지어 보셔야 돼요. 욕심내 보셔야 돼. 그래서 하반기 운세에 상당히 성취, 성공캐를 쥐고 앉아서 뒤흔드는 형국이니까 겸손만 하시면 돼요. 막말하시면 안 됩니다. 입찬 소리, 너무 딱딱 끊어내는 소리, 요것만 조심하시면 상당히 하반기 운수 좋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자 대기를, 운수를 지니고 또 영업자는 영업자의 운수의 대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주 활력으로 기운이 차고 넘치고 왕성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미리 점 한번 쳐보았습니다. 음, 세 번째로 천구백칠십 년 경술생분들은요, 너도 좋고 나도 좋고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 이 마음이 여유롭고 아주 평화롭고 그지없이 좋아, 한없이 좋아. 이럴 때는 너그러, 너그럽고 베풀기도 하고 인정 넘치는 그런 하반기 시절이 될 텐데, 꼭 이 인간에게는 호사다마라 좋은 일에는 꼭 악재가 끼게 되어 있어요. 네, 방해꾼, 해방꾼이 꼭 따라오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말 조심하시고 이 말로 입방정 떨어서 다 된 밥에 음, 재 뿌리지 말으시고요. 부드럽게 음, 대처하셔서 어, 잘 지나가도록. 운세가 너무 좋으시니까 이럴 때는 몸이 아플 수도 있어요. 요, 요 건강 그리고 말 요것만 조심하신다 그러면 하반기 운세 상당히 좋습니다. 뭐를 해도 잘 이루어지고 또 사람도 잘 따라오니까 이럴 때 어, 생각한 거 끌고 나가셔야 돼. 한번 잘, 어, 잘 풀어가 보도록 해보세요. 어, 마지막으로 천구백오십팔 년 무술생분들은 겹경사가 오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자손이 한테 경사가 나든 잘 됐다는 소리를 듣든 잘 풀어지든 아니면 재물이 형성이 되든 못 팔고 묵혀놓고 어지러웠던 것들이 해결이 되든 만사가 아주 대길하기가 아주 끝이 없는 그런 형국이에요. 이 무술생분들이 이 겹경사가 난다 그러면, 겹경사라는 것은 만사 대길하기가 아주 끝이 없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건강후환은 따라올 수가 있어요. 나이대가 지금 아플 나이시거든요. 예, 너무 좋다고 흥분하시고 무리하시지만 않으시면 건강 우환도 소멸되는 그런 형국에 놓여 있으니 다 내 거 만들어서 아주 한번 기쁨으로 한번 활짝 한번 누려보세요. 개띠분들이 하반기 운세가 이렇게도 좋거든요. 그러니까 각자 위치에서 맡은 바 책임 아주 즐겁게 행해서 가시길 바랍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